어떤 게 어떤 색상인지 맞춰보실 수 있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젠젠입니다. 마비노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색깔입니다. 이 마비노기 유저분들은 눈에 포토샵이 달렸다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색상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궁금했습니다. 마비노기의 이 색상들 실제로 보면 정말 구분이 될까요? 우리는 오늘 마비노기의 전설적인 색상들을 현실에서 직접 구현해 볼 겁니다. 자, 여기 보이는 리블, 가리블, 멀린시안 블랙, 그리고 카라잭 블랙, 마비노기에서 가장 대중적이고 유명한 검은색 색상들입니다. 이걸 인쇄해서 비교하면 될까요? 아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알지비 코드라는 것은 실제로 인쇄를 하면 색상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보다 탁한 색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도 저는 궁금했습니다. 실제 마비노기의 색상을 직접 만나보고 싶었거든요. 저는 이 색상들을 직접 만들어 보기로 해봤습니다. 어떻게요? 제가 색상을 직접 만들기 위해 여기저기 찾아보니 페인트 업체에서 원하는 색상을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소문 끝에 색상을 만들 페인트 업체를 찾았고 그곳으로 찾아갔습니다.
네네.
먼저 알지비 코드를 씨엠와이케이 코드로 바꿉니다.
아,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
그리고 도출된 색상에 가장 근접한 색상표를 찾아냅니다. 그 색상표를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구십 퍼센트 매칭률로 페인트 색상 배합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구십 퍼센트의 매칭률을 줘요. 자,
음. 바, 바로 나와요, 이렇게.
이제 이걸 기계에 넣어 입력하면 조합 색상으로 색을 넣어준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어, 나오고 있네. 와.
이후엔 페인트를 살짝 섞은 뒤에 섞어주는 기계에 넣고 돌려요.
어, 되게 신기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색상이 나오고 시연까지 해줍니다.
건조가 됐을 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자,
네. 오, 그래도 비슷한 느낌이군요.
어, 근접한 걸 찾았으니까.
네. 네.
자, 여기 네 가지 검정 계열 색상이 있습니다. 어, 색상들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모니터 환경에 따라서 색상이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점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가리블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따? 이걸 가져왔습니다. 따볼까요? 와, 오, 색상이 생각보다 청록색인데요. 색깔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다음은 리블입니다.
약간은 회색빛이 좀 감도네요. 다음은 이칠이십일 멀린시안 블랙, 가장 유명하고 가장 비싼 색깔이죠. 이 색깔도 현재 약간 맨 처음에 봤던 가리불이랑 비슷한 파란색, 푸른색의 느낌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카라잭 블랙입니다. 카라잭 블랙은 약간 회색빛이 좀 도는 느낌의 색상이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이것들을 페인트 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페인트가 말라야 본연의 색깔을 낼 수 있다고 하니까 잠시 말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오래 걸리네요. 이러다가 날이 새어도 끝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걸 가져왔습니다. 어떤 게 어떤 색상인지 맞춰보실 수 있나요? 뭐야 그거? 색깔 다 똑같아 보이는데? 다를 게 없어 보이는... 정답을 공개합니다. 아마 밀레시안 분들이라면 충분히 맞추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죠? 맞죠? 자, 이제 이 사진을 한번 주변 친구들에게도 보여주고 반응을 봅시다. 여러분도 지금 이 화면을 캡처해서 주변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비노기의 전설적인 색상들을 구현하고 직접 만나보았습니다. 영롱하고 영광스럽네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하나의 마비노기 미스터리를 풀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실험은 무엇일까요? 혹시 평소에 마비노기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직접 실험해보고 싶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이런 콘텐츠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저 치지직에서 생방송도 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치지직 링크도 있으니 부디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마비노기 콘텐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